야, 야, 그럼 이 정도면은 하나 없어져도 모르겠네요. 냉장고가 어디 있어요?
냉장고는 자리가 없어서 옆에 방에 있어요.
네.
아,
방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식물이 많으면 공기가 정화된다.
아,
느껴집니까? 이 정도면은 당연히 돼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어때요?
체감으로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좋아지겠지? 라는 생각.
음...
<laughs>
공기청정기를 친구가 하나 사줬었는데 그거를 일 년 동안 열심히 사용을 하고 이제 일 년에 한 번 청소를 해야 된다 해서 필터를 뺐는데 필터가 비닐에 쌓여져 있는 거예요.
오, <laughs> 에이, 이거 엠에스지 친 것 같은데?
아, 진짜로, 진짜로.
여-, 여기 있는데,
이거 엠에스지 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동안 필터를 안 까고 포장되어 있는 그 상태로.
예, 필터를 원래 설명서를 보면 설명서에 필터 비닐을 벗기고 하고 최초에 사용을 하라 했는데 원효대사 해골물 마냥 틀면 어, 공기 좋다 이러고 일 년을 쓴 거예요, 저희가 진짜.
아, 좋, 좋아진다. 아, 인터넷 그 썰들의 주인공이 여기 있었구나. 난 거기서 그것도, 야, 이거, 이거 진짜 잘 만드네 라고 했는데 진짜였군요.
네.
어, 그리고 요거 약간 추천템.
알겠습니다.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 이렇게 된 선반인데 티비가 얇잖아요. 여기에 요거를 거치를 하면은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위에 뭐를
올려놓고
네, 올려놓을 수
올려놓기가
싶을 때
있어요.
편하군요.
괜찮죠?
어, 그러네.
얼마 안 해요, 이게 가격이.
그러면 두 분 취미라고 할까요?
축구 좋아해서 주말에 계속 조기 축구하고 뭐 사실 친구 <laughs> 만나는 거?
아,
그거 말고는, 네.
음.
아, 어제 티비를 보다가 들었어요. 나는 친구가 많다. 막 주말에 막 나가도 되냐.
음. 음.
아,
이런 거 <laughs> 있을 때 이제 서로 이해가, 이해를 하시는 분이 있고, 어, 안 된다 이런
음.
음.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괜찮아요. 네.
되게 이해를 많이 해주는 편? 같이 살게 되면 같은 공간에 있으니까 계속 같이 뭘 해야 되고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laughs>
어, 네네네.
핸드폰을 하더라도 같이 보고 싶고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오. <laughs>
음.
나는 이거 할 때는 이거 하고 좀 따로 있다가도 같이 하고, 근데 그런
음.
음.
밸런스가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어,
네,
결이라고 표현할까요? 그런
맞아요,
맞아요.
것도 되게 잘 맞아야지 행복하게 사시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잘 맞아요.
다른 거는 이렇게 말, 얘는 뭐, 왜 이렇게 넣어놓으신 거예요?
네. 아, 이거는 고사리라는 식물인데 고사리는 습도가 높아야지 잘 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습도 높이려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네.
저도 최근 들어서 이제 좀 관심을 좀 갖기 시작해갖고 큰 걸 하나 놓고 싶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어떤 게 좋을까요?
음, 음, 음. 어, 저것도 좀 추천드려요. 저 벽 타고 있는 애 몬스테라류여서 되게 잘 크거든요.
아, 저거요? 아, 몬스테라가 좀 이렇게 생긴.
네, 약간 이렇게 찢어지는 잎을 가진 애들.
아,
여기 유일한 남편 식물.
오,
<laughs> 블랙 금전수.
아, 금전수를 일전에 하나를 샀는데 사자마자 로또 그 오만 원이 되더라고요.
네.
그날 그래서
<laughs>
네.
금전수만 보면 살까? 이래요.
어, 그러면 사야죠.
네, 근데 또 뭐 이거 블랙 금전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럼 당연히 사야죠. 네네. 아,
그래서 약간 좀 잎이 다 초록색인데
네.
네네.
검정색이면 유니크하니까
음.
어, 그죠, 그죠.
네.
화분도 일부러 검정색 해서.
음. 근데 이거는 시- 빛이 없어도 잘 커서
아,
네.
약간 여기 지금 벗어나 있는 거예요. 창문에서.
근데 로또는 소식이 없어가지고.
네.
네.
<laughs>
근데 되게 신기한 게 이거에서도 그 모던함을 좋아하는 게
어, 네.
네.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느껴지네요.
<laughs> 네.
아, 이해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인테리어 중에 되게 신기한 게 이 조명이랄까요?
음.
처음에 여기 이사 올 때 그래도 거실이 좀 다른 공간에 비해서 넓으니까 포인트를 하나 주고 싶더라고요.
원래는 이것만 있으면 포인트인데
네.
네.
<laughs> 그때는 가구도 별로 없었고 식물도 없어서
심플했지.
음...
요것만 돋보였었거든요. 조명만.
네, 저도 지금 촬영 이십 분 만에 처음 봤어요. 다 식물밖에 안 보이다가 아, 뭐 더 없나?
아, 그러니까 잘 안 보이죠. 원래는 이것만 있었어요.
하다가 그때 찾아낸 그 친구. 이쪽으로 가기 전에 화장실이 여기 있어서,
음, 네, 화장실.
네.
근데 화장실이 가운데 있으면은 불편하다 편하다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까?
불편해요. 위치가 불편한 게 아니라 저기에 있으니까 창문이 없어요, 안에. 환기가 힘들어요.
그런 거?
네.
아, 여기 또 식물이 있을지 쑥하는 친구들이 있을지.
<laughs> 네.
아, 여기는 없네요.
이.
있네요.
있습니다.
<laughs> 야, 야, 참.
<laughs>
근데 제 생각에는 이게 더 이상 놀 데가 없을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정말 식물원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건가요?
<laughs> 어, 그래서 식물 키우시는 분들이 꼭 마지막에 하는 말이 결국 식물 키우는 사람의 끝은 부동산 구매다. <laughs> 하는 게, 어, 식물 놔야 되니까 더 큰 데로 자꾸 이사 간다.
<laughs> 아, 이거 놔야 되니까?
<laughs>
아, 그렇죠. 이게 보니까 집에 물건의 총량은 어떻게 보면은 말씀하신 거는 미니멀에 가까운
음. 음.
네.
느낌인데, 아까 십칠 평, 십팔 평 정도 되는데 십 평을 식물이 살고 있으니까.
네. <laughs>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화장실까지 찍어봤고요. 들어가서 주방을 조금 찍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냉장고가 어디 있어요?
냉장고는 자리가 없어서 옆에 방에 있어요.
네.
아,
방에.
아까 식물 때문에 안 보이셨구나.
어, 야, 이게 그쵸?
<laughs>
아까 요거랑 비슷해요. <laughs> 이게 있으니까 제가 안 보이고, 아, 예, 요런 상황이고, 요건 조금 이따가 찍어보도록
네.
네.
하고요. 네.
제가 식물 물 주는데 거의 작업대로 쓰는.
어, 너무 궁금하다. 저는 물 줄 때 식물이 하나니까 그 커피포트에 물 담아가고 이렇게 주거든요.
아,
음.
수도세 얼마나 나와요? 아, 알겠습니다.
많이 나오는 건가? 두 달에 삼만 원?
별로 큰 차이는 없군요.
네.
이렇게 많이 키워도.
<laughs>
이건 뭐예요?
위로 열리는 식기세척기예요.
오!
네. 이게 또 초음파라서 식기 말고 뭐 야채, 고기, 생선 이런 거 해동도 되고 세척도 돼요.
오! 원래 있었던,
아니요, 아니요. 제가 쓴, 네, 설치한 거예요.
아, 설치를 하신?
네.
와! 어떻습니까? 식기세척도의 실만족도는?
원래는 식기세척기보다 손으로 설거지하는 게 더 낫지 이랬거든요.
네.
근데 솔직히 있으면 좋아요. 설거지나 뒷정리할 시간이 확 줄어버리니까 그냥 저기다 넣고 돌리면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남편이랑 퇴근하고 보내는 시간의 질이 올라갔다 그래야 되나? 음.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보통 이 싱크대 홀에 다 먹고 나면은 이제 그릇들 쌓아놓잖아요.
음.
근데 그 와중에 싱크대에서 뭘 하려 그러면 쌓여 있으니까 좁잖아요. 근데 이거는 약간 안 보이는 데다가 넣어 놓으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아, 그쵸, 그쵸.
이걸 여기를 항상 깔끔하게 쓸 수가 있어가지고.
아, 그치, 그치.
네.
온 김에 냉장고나 좀 열어볼까요?
음, 네. <laughs> 아, 냉장고? <laughs> 가정집입니다.
집에서 되게 많이 드시네요, 음식을.
네, 어머님이 밑반찬이랑 이런 걸 잘 챙겨주셔가지고, 네.
어.
이거 어머님이 직접 만들어주신 거거든요.
이거
청양고추를 그 우리 막 유자청 담그듯이 청을 담근 거예요.
음, 그럼 달아요?
약간 달아요. 매콤한 거 필요할 때 그걸 같이 넣는 거예요, 이거를.
좀 맛있습니까, 그러면?
맛있어요.
아, 그래요?
와, 맛있어요.
오.
좋고, 그리고 이거는 <laughs> 진짜 만능템. 갈치속젓.
아, 그 삼겹살집 가면 주는 거.
네.
<laughs> 이거랑 고기 먹으면 진짜 너무 좋아요.
<laughs> 아, 맛있죠? 아, 저걸 저렇게 따로 구매를, 구매를 하시네.
네. 네. <laughs> 어머님이 사주셨어요.
야.
<laughs> 네.
아, 이렇게. 이제 여기가, 음, 난 여기서 뭘 찍으면 되는 걸까? 저 <laughs> 어떤 거를.
<laughs>
<laughs> 잠시만요. 야, 야, 그럼 이 정도면은 하나 없어져도 모르겠네요.
모를 수도 있어요. 나중에 보면 어디 갔지 하는데 지금은 들고 가면 모를 것 같아요.
습기가 필요한 친구들.
네, 맞아요.
어, 열어볼 수 있나요?
네네.
아. 종류별로 키우고 싶다의 느낌입니까?
이게 다 필로덴드론 그 속에 있는 친구들이에요. 한국인의 김씨, 이씨, 박씨 있듯이 약간 필로덴드론 가문에 여러 가지 애들이 있거든요.
어.
그런 애들을 다 모으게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친구들이 약간 특별 대우받는 애들이에요.
비싼 애들이래요.
아, 그래요? 아, 그러네.
혼자 다른 아파트 쓰고 있잖아요.
네, 집이 좋은 집에서 사니까.
음, 그럼 얘는 또 열쇠가 있네.
아, 네.
아, 그러네. 얘는 훔쳐가면 안 되니까.
네. 됩니다.
와, 아, 그러면 선생님, 이게 제가 너무 궁금한 게 제일 금액이 비싼 친구가 뭐예요?
네.
여기서?
음, 이 친구랑 이 친구가 비쌀 것 같아요.
오.
이게 식물의 시세는 그 주식처럼 왔다 갔다 합니다. 올라갈 때도 있고 내려갈 때도 있고.
아. 네.
지금 기준으로 한 육십?
이 판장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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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위가 이 판장이에요?
저 육십만 원보다 원래 엄청 비싸거든. 한 백 몇십만 원 했는데 요새 코로나가 좀 끝나가면서 약간 시세가 떨어졌어요.
네.
다들 바깥으로
아.
음,
나가시니까 떨어진 가격이다. 원래는 엄청 비쌌어요.
어. 관악산 뭐 등산하다가 봐도 모를 것 같아. 저런 애가 있어도.
저, 저도요, 저도.
그쵸?
네.
와, 너무 신기하고 재밌.
입니다.
얘는 뭐예요, 그러면?
가습기요. 습도가 한 육십 이상은 돼야 네, 잘 자라거든요.
이 친구들이
겨울에는 풀가동하고 있어요.
어, 집을 잘 못 비우겠다.
음.
그쵸, 한 일주일 이렇게는 가본 적이 없어요. 아직 식물 키우고 나서.
키우고 나서부터.
네, 한 삼 박 사 일 정도는 괜찮아요. 이 친구도 되게 비싸요. 핑크색, 초록색, 연두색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나오는 게 희귀한 거예요.
어...
원래는 이렇게 연두색은 없고 핑크랑 초록색만 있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 색깔이 나온 순간 가격이 몇, 음, 네네네.
어허. 갑자기 올라가는.
유전자적으로 변이가 와서 이렇게 무늬가 생긴 거예요.
어... 야, 이거는.
얘가 이만 원, 삼만 원 한다?
네.
얘는 지금 한 사, 오십만 원?
아, 그래요?
네.
나와라, 나와라, 막 이렇게 막, 막, 어.
<laughs> 어, 변이가 될 수는 있어요. 얘가 얘로 변이가 될 수는 있어요. 얘도 얘가 될 수도 있다는 점?
와. 조금은 여기는 좀 다른 동물들 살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laughs> 원래는 물고기 키우던 어항인데요.
네.
물고기는 제가 식물 키우다 보니까 케어를 못 해줘서 분양 보내고 거기에 또 식물을 키우고 있습니다.
네. 재택하셔야겠네.
<laughs> 이제 밖에 출근 못 해요.
이거 자체가 어떻게 보면 하나의 업이 돼버리신 것도 있네요. 따지고 보면은.
네, 약간 부업?
여기도 있네.
네, <laughs>
아, 있네.
역시나
많습니다.
와, 역시나 있네.
네.
어, 근데 같이 뭔가를 하시나 봐요. 그래서 네.
와이프가 이제 재택을 하니까 보통 일을 거의 여기서 하죠.
음. 아, 부캐.
친구가 만들어줬어요. 이거는 이제 결혼한 지 일 년 좀 넘었다 했잖아요.
네네네.
남편이 만들어줬어요.
와, sweet하다.
<laughs> 생각지도 못했는데 저 청첩장을 보관해놓고 있다가 일 년 되니까 저렇게 만들어서 갖다 줘가지고.
네. 이 년 전이랑 지금이랑 뭔가 좀 달라진 거? 한 번, 한 분씩 대화를 가질까요?
<laughs> 아니, 아 이거 너무 닭살 같은데 사실
<laughs> 네.
아, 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어, 네.
그냥 매일매일이 그 연애 때 같아요. 아직도. <laughs>
싫어하신다, 이거 보시는 분들.
나만 그런 거야, 근데?
<laughs> 아, 나도 물론 그렇지.
아, 좋죠. 아, 부럽다.
베개 커버인데요. 저희 하얀색 베개를 쓰고 싶은데 맨날 맨날 빨기도 그렇고 색깔 변할까봐 커버를 찾아봤는데 이것만 이렇게 밴드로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음. 네네.
수건 빨 때 항상 같이 빨아요.
네.
어, 남편이 피부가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옷도 아무거나 못 입고 막 화장품도 아무거나 못 써요.
네. 어, 아,
그래가지고 베개도 자주 빨아줘야 되거든요.
어떠셨습니까? 촬영을 이제 해보셨는데.
네.
여보는 어땠어?
제가 살림을 하고 있다 보니까 <laughs> 너무 떨렸는데 아 그래도 잘 찍어주셔가지고 예쁜 모습이 많이 나가지 않았나.
근데 집 소개하는 건데 너무 식물 분량이 많아서 괜찮은지 뭐.
어, 저도 사실 그 고민을 살짝 하긴 했는데,
네.
어, 식물만 얘기했나 봐.
근데 식물밖에 없어서 <laughs> 뭐,
<laughs>
뭔가 뭐 집, 그러니까.
식물이 십 평 살고 있는데. 어쨌든 그 와중에 되게 말씀 잘해주셔갖고 너무 좋았습니다.
음, 네,
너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